예전에 없던 일들이 자꾸 나오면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살기 위해서 한 거잖아요.
산 분들.
그, 그분들은 국민들이 살, 이게 하나의 경제 주체니까 이게 사라지면 경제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럼 이분들의 올인을 해야죠, 정부가.
지금 서울 아파트의 그 전세 가격이 매매가 대비 오십 퍼센트가 붕괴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네.
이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매매가가 너무 비싸다는 얘기죠. 뭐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죠.
아, 그냥 전세가가 계속 내려간다는 얘기.
전세가도 비쌌었던 얘기고, 그거 버틸 수 있었던 건 저금리였고, 저금리가 다시 돌아가려면 몇 년이 걸리는데 지금 죽겠는데? 아, 생각해보세요. 지금 전세 대출 이자를 백만 원 내시던 분이 월 사백, 연봉 육천이면 월 한 사백이십만 원 수령하거든요, 실수령에.
네.
그분이 월세 백 내고 삼백으로 애기 학원비 보내고 생활하면 딱 맞아요. 그런 아파트 살다가 월세를 이백 내, 아니, 저, 전세 대출 이자를 이백을 내야 돼. 생활이 깨지잖아요.
그렇죠. 쓸 돈이 없죠.
그럼 내려, 쓸데없이 나가셔야 되잖아요. 다 나오시는 거예요, 지금. 계속 내년, 내년, 올해 쭉 나오실 거고, 내년 상반기까지 다 나올 거예요. 그 값이, 그 값에 맞춰서 갭 투자도 형성되고, 갭 투자라는 게 투자 자본이 적을수록 갭 투자가 벌어지니까 전세 가격의 비율이 한 매매 가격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돼야 그나마 유지가 되는데, 사십, 오십 퍼센트면 이거 부담되거든요. 근데 지금 오십 퍼센트니까 투-, 투자가 더 못 늘어나는 게 그거예요. 규제 완화를 해도 갭이 너무 벌어지니까 투자 못해요.
네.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은 뭐죠? 더 내려와야 하겠죠.
음.
결국 가격이 둘 다 너무 높아서 조정 과정이다라고 보시는 게 정확하죠. 그럼 그 전세 가격이 이 정도에서 멈출 거냐? 그게 아니죠. 악재는 악재를 불을 붙인다고 입주 물량이,
아, 오십 퍼센트도 엄청 싼 것 같은데 더 내려갈 수도 있다.
그걸 당연한 거 아닌가요? 입주 물량이 막 또 나와요.
네.
그럼 거기 분들이 다 실거, 자, 여러분 입주 물량이 나온다는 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입주 물량이 나오면 이 아파트에 누가 들어가죠? 누군가 나와서 가야 되잖아요.
주변에. 그렇죠.
여기 조합원들도 어디 사셨을까요? 나올 거예요. 그럼 또 여기 비잖아요.
그렇죠.
이분이 들어가던 뭐 나오던 집은 하가 이만큼 누가 채워야 되면 그만큼 뭐라고 표현할까요? 가격 하방 요인이 존재하는 거죠. 왜? 결정적인 새 아파트는 전세 보증금을 끼고 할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정부가 이번에 소급 적용해서 다 그걸 해준다 그러니까 전세를 어떻게든 놀라 그럴 거예요. 자기 집, 왜? 자기 집도 안 팔리니까 지금.
네.
못 나가요. 전세로 갔던 분은 그나마 들어오겠죠? 근데 저 집도 전세가 안 나올 거 아니에요. 왜? 다들 비싸 있거든.
음.
그럼 이, 이 태풍이 한번 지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누가 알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천이십 년 전에 전세 가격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두 배 뛰었었잖아요.
네.
지금 두 배 안 내려가고 반토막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살살. 그러면 아직 다 내려, 일 년 동안 앞으로 물건이 더 남았다 그랬잖아요. 그럼 분위기는 계속 내려가는데 입주 물량이 또 나오니, 그럼 매매 가격에서 못 버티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정부가 다 던졌지만 그래도 못 버텨. 이미 던, 이미 육 개월 전에 던졌어야 되는데, 아, 일월 달에, 일월 달에 난 팔 생각을 했는데 팔리지도 않았는데 정부가 대책을 던져줘서 어? 버텨보려고 하는데 이게 일 년 뒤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게 누적되면 또 이제 급매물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음. 그렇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정부가 아마 임대사업자 제도를 또 머리를 굴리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국민들이 가만히 안 있잖아요. 왜? 박근혜 때 이미 임대사업자로 매집해가지고 난리 났고, 문재인 때도 똑같이 해가지고 또 물건이 막 매집돼가지고 물건이 없으니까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임대사업자는 세제 혜택 보고 나중에 비싸게 팔고, 이거 완전히 그 있는 사람 위한 정책이라고 비판을 많이 받았잖아요. 두, 두 정권 다.
네.
근데 그걸 또 한다고요? 내년이 총선이잖아요. 그거 못해요.
음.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어, 못하죠. 하고 싶은데 못하겠죠, 자기들이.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 보면, 아, 내년까지는 시장이 올 한 해 지금 이제 일, 일, 이 개월 지났잖아요.
음.
앞으로 십 개월에다가 내년 오월 한 일 년 반 가까이는 앞, 이 시장이 계속된다. 이렇게 보시고 시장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일단 전세 가격이 그렇게 하락한다는 얘기는, 어, 이 매매 가격, 부동산 가격도 계속해서 하락할 수밖에 없는 신호로 봐야 되는 거죠.
어, 그건 아주 뭐 논리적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이미 논문에도 많이 나와 있고요. 뭐 저나 다른 전문가님도 많이 방송에서 얘기하셨을 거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실 거는, 아, 전세가가 내려가면 매매가는 무조건 내려간다. 이렇게 그냥 아시면 돼요, 편하게. 근데 어, 어, 언제 내려가냐? 빠를 때는 바로 한 달 뒤부터 같이 따라 내려가고, 한만 느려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는 똑같이 내려갑니다.
음.
그렇게 아시면 편하시죠. 그래서 전세 가격이 많이 내려갔다는 얘기는 매매 가격이 버티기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또 하나 악재가 지-, 지금 증권시장도 미국에서 그 PCE 지표, CPI 지표들이 예상치보다 높다, 인플레이션이 쉽게 꺾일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금융시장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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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흔들리죠.
또 그런 연유로 어, 삼월 에프오엠씨에서는 금리를 또 오십 비피 인상하냐 이십오 비피 하냐 날 말들이 많고, 이런 것들이 또 한국에 미칠 영향도 있는 거겠죠.
네, 많죠. 네. 어, 저는 좀 크다고 봅니다. 일단 글로벌 시대가 돼가지고 요즘 유튜브가 좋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포함해서 다들 미국을 쳐다보게 되잖아요. 요즘 예, 예전보다 많이 쳐다볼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한국의 금통위 위원은 잘 몰라요. 이름도 모르고.
아, 맞아요. <laughs> 아, 네.
근데 연준의 열두 명 금통, 저 연준 위원들은 <laughs>
이, 이름이 자꾸 나오니까, 예, 맞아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 제가 뭐 하나 가져왔는데 차이점이 있죠. 뭐 피씨 요새 많이 나오는데 다 아시겠지만 제가 그 보면 이 그림인데요.
네. 네.
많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우리가 맨날 하던 건데 이게 이제 도시 지역만 해당돼요. 보시는 것처럼 도시 지역만 해당되고, 이 피씨이는 엄, 어, 저 원, 원래대로 하면 피씨피아이예요.
음.
이렇게 밑에 해석 써놨죠.
네.
그걸 이제 피씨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이거는 전국 대상이에요.
음.
도시, 지방, 거기다 비영리 단체, 소비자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더 전수조사가 잘 된 거죠. 실제 상황이. 그러니까 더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조사 적용 범위도 또 틀려요. 범위가 소비자가 직접 지출하는, 예를 들면 회사가, 우리 대표님도 직원분들한테 그 의료보험비 반인가 뭐 내주시잖아요.
네네.
그럼 그 의료보험비를 대, 대표님이 내주셨지만 사실은 저분이 지-, 내는 거랑 똑같잖아요.
네.
두 분의 약정이지 객관적인 모습을 볼 땐 저분이 지출한 거 똑같잖아요.
네.
대리해서 해준 거죠.
음.
그럼 그 금액은 지출에 들어가잖아요.
네.
그럼 그것도 물가할 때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소비자 물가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직접 지출만 계산하는 거예요. 카드 쓴 것만.
음.
근데 여기 보시면 고용주가 지출한 의료비, 보험비 뭐 이런 것들이 간접으로 지출되는 것도 다 포함을 하니까 실제로 물가에 영향을 주는 걸 다 계산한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하고, 그 조사 방법이 또 약간 틀립니다.
네.
소비자 설문조사, 표본조사하고 여기는 기관들이 있잖아요. 산하에. 그 기관들의 데이터를 다 종합해가지고 다시 다중 분석을 하는 거예요. 크로스.
음.
그러니까 신뢰도가 너무 높죠.
네.
그래서 미국이 이천 년, 천구백구십구 년까지는 씨피아이를 백 퍼센트 썼다가 이천 년부터 이걸 쓰기 시작했잖아요. 해가지고 지금은 파월이 작년에도 얘기했잖아요. 막 금리 올릴 때, 아, 우리는 사실 씨피아이도 보는데 피씨이하고 이씨아이, 고용, 고용부담지수 있잖아요. 비용지수. 그걸 더 중요시 본다. 그 올해 초에도 말할 때 피씨이 이런 표현을 안 썼지만 데이터를 보고 정하겠다. 이 얘기가 씨피아이가 아니거든요.
그죠. 피씨.
네, 그걸 중점을 둔 건데, 그래서 방식도 틀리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되고, 그래서 보시면, 아, 이거 안 나와네. 아, 여기 있다. 이 보시면 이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차이점 딱 이거예요. 개인 소득, 이 피씨로 체크를 해보니까 개인 소득도 증가하고 소비도 증가하고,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이 잠시만요. 여기가 마이너스로 이렇게 갔었잖아요.
네.
보시면 갇혀 소비 지출이 좀 줄다가 갑자기 펌핑이 된 거예요.
음.
결정적인 게. 어, 그러니까 당황스러운 거죠. 어, 이게 뭐지?
그렇죠.
그러면 예전에보다 더 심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놀란 거죠. 시장이 놀랬고, 우리 지금 천삼백십 원 넘었나요? 환율이 바로 직격탄이 오고, 지금 한은은 저번에 동결한 거 지금 후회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음.
이걸 예측을 못했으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가 생각할 건 두 가지가 있죠. 한은이 금리를 동결하면서 한은 총재답지 않게 경기 얘기를 자꾸 떠들었어요.
음.
그러면서 여러분 기억나시면 한은 총재 이번 기자회견 한번 보세요. 나 그분이 그렇게 말 자주 덮는 거 처음 봤어요.
여, 여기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나?
음, 그렇죠. 한번 저 그러니까 말하기가 이유를 이야기가 난감한 거죠.
말을 너무 더듬어요. 난감한 거죠. 난감한 거죠.
궁색하고.
그러니까 이런 전체적인 전황은 우리가 하인리의 법칙에 나오듯이 예전에 없던 일들이 자꾸 나오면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뭔가 하나 터질 거거든요. 그거 좀 미, 중국 아시는 분도 아시죠? 중국 지금 경매 있잖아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파트하고 주택이 물론 이렇게 되면 깜짝 놀라시지만 작년 기준, 작, 저번 달 기준 육십칠만 건인가 그래요. 경매 물건이.
음.
난리 났어요, 지금. 중국이. 터지기 직전이에요.
아, 그건 상당히 최고치.
아, 그, 아, 육십칠만이면 우리 육만 개랑 똑같은 건데 어마어마한 물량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아슬아슬하고 중국 지금 소비 지출이 뭐 오프닝하면서 개방하면서 는다 그러는데 안 움직이는 게 그런 이유도 있잖아요. 중국이 자기들이 지금 죽겠거든.
음.
그분들이 집이 난리가 나면 소비가 늘겠어요?
그렇죠.
그게 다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글로벌 상황이 만만치 않다. 그런 와중에 지금 집값이 반등 이런 얘기는 성급하지 않나. 다시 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금리 때 안 올리면 이거 뭐 나라 망하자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그 못 올리는 이유는 아시겠지만 가계 부채가 너무 많다고 해서 못 올린 거잖아요. 심각해서. 근데 가계 부채를 늘리는 게 이게 정부가 할 얘기가 아니잖아요.
네.
자중을 해야죠. 파월도 얘기했잖아요. 물가가 내리고 금리가 인하될 때 젊은이들이 집을 그때 좀 관찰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반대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국민을 진짜 위하는 건지 헷갈릴 정도예요. 저도.
음.
아까 말씀 주신 논리. 건설사를 위해서 맞아요. 마, 말은 맞는데 길게 가보면 이게 위험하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럼 만약에 이렇게 위험하게 가다가 푹 꺾이면 어떻게 되죠?
음.
이제는 부동산의 민낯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야, 이게 다 대출을 떠받치는 장난지, 장난이구라고 완전히 막 폄훼될 수도 있어요.
네.
펴, 부동산의 원래 순기능이 이제 망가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완전히 정말 우려하던 일이 더 심하게 벌어질 수 있죠. 그, 이런 것들이 복합적이에요, 제가 볼 때.
그 홍, 네. 그 홍익희 교수님, 유대인 경제사 쓰신 그 홍익희 교수님도 어, 저희 방송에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한번 하시더라고요.
네. 네.
뭐냐면 어, 금리는 몇 개월 전에 비해서 더 지금 세계 그 금리는 더 올라가고 지금 상당히 어려워지는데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 금리 상승에 대한 걱정, 한국은 몇 개월 전에 팔 퍼센트였는데 시중금리가 지금 사 퍼센트대로 내려왔다고.
다 올랐죠. 다 올랐죠. 예. 떼죠. 예, 맞아요. 음, 그걸 웃기는 거죠.
이거에 대한 이것이 도대체 어떻게 나중에 후폭풍으로 나올지 자신은 걱정이 된다고.
다 아시죠. 예, 저도 마찬가지 생각이에요. 그분이 정확히 보신 거죠, 교수님이.
네.
그거는 뭐 대표님도 마찬가지일 거고 경제 조금 공부하시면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이걸 막으면 진짜 역대 최고의 정부가 되겠죠. 근데 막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볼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은 못 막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선제적 조치들을 취하는 거라고 이제 말하는 게 이제 정부의 입장이긴 한데, 음.
근데 빚으로 하면 안 되죠. 전체 구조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 아, 그러니까 그 이거 상처를 자꾸 지연시키는 게 아니라 일단 곪게 확 해서 터트리고 상처를 치유해야 된다.
최소화시키면서 피해를. 네, 문제가 있는 데를 치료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지금 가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더 크게 병이 더 확산되지.
음.
그게 안 터지겠어요, 결국.
이 부동산 실수요로 사신 분들 입장에서 그래도 좀 어, 현재 상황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뭔가 희망을 가질 만한 건은 없을까요?
네. 현재 상태에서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 그분들 입장에서, 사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저는 마음의 각오를 해야 된다고 봐요.
아,
철저하게 지금 자산관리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셔야 돼요.
너무 낙관적으로 보지 말고.
좀 변동성이 너무 심하잖아요, 지금.
그렇죠.
근데 억지로 버티는 건 저는 위험하다고 봐요. 정신건강에도 너무 안 좋고, 물론 자녀가 있고 이러시면 저 정말 더 고민스러우실 텐데, 정부의 정책에 너무 기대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정부의 정책은, 우리가 정부 정책을 써가지고 뭐 나라가 갑자기 어려웠던 게 바로 잘 된 적이 있나요? 아이엠에프 때는 국민들이 살려놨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미국이 살려줬잖아요. 미국이 금리 낮춰서 살린 거 아니에요? 음. 그대로 계속 갔으면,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우리 영끌에서 좀 물리신 분들은 분류가 되잖아요. 그래서 정부에서 조금 실수요자분들, 실수요자 위주, 자, 그 자금 조달 계획서 보면 나오거든요.
네.
그 정부가 할 수 있어요. 구분해 보면 투기성을 가진 분들하고 실거주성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대책은 이거죠. 제가 정부라면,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서 본인들이 느끼시는 관점에서는 크게 기대할 거 없다고 봐요. 저는 사실 이거 마음의 준비라고 보수적으로 대처해야 되고, 정부의 입장에서 해줄 수 있는 거는 그 실수자 중에 뭐 애기들이 학교를 가거나 뭐 신혼부부 결혼해서 애기 하나 방이 필요해서 이렇게 부득이하게 막 비싼 거 알면서도 들어간 분들 있잖아요.
음. 네.
금리가 낮죠. 이분들이 지금 역프로 맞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그럼 집을 이, 삼 년 뒤에 팔아먹으려고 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살기 위해서 산 분들.
살기 위해서 산 거잖아요.
음.
그, 그분들은 국민들이 살려, 이게 하나의 경제 주체니까 이게 사라지면 경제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럼 이분들의 올인을 해야죠, 정부가.
음.
올인해서 이분들에 대해서 지금 원금료에는 기본에다가 이자도 반감해 주는 거예요. 다만 이거는 십 년, 십오 년 뒤에 뭐 다 받을 수 있는 룰을 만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십 년 유예로 가는 거죠.
탕감이 아니라 유예 정도. 음.
근데 지금 부담을 다 줄여주는 거죠. 지금처럼 이 은행 이자는 받아, 어, 받아 받게 하는 거는 이건 너무 속보이잖아요.
음, 그렇죠.
은행 뭐 돈 많이 벌어서, 벌어서 저거 한다 그러면서 뭐 윽박 지른다 그러면서 이자는 챙겨줘? 이게 이번 정부 좀 이상해요. 자꾸 약간 느낌이 코스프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여간 뭐 그건 접어두고, 그럼 이분들이 충분히 예를 들어서 지금 생활비가 오버가 돼가지고 백, 백오십을 못 메꾸면 파산이잖아요. 그럼 이분들이 백, 백오십을 충분히 생활할 수 있게 해주면 시간이 지나면 연봉도 오를 거고 안정적인 마음에 아니면 경제 활동을 하실 거고, 그러면 유예가 된 거에 대해서 나중에 정부가 그때 가서 받을 수 있잖아요.
네.
십 년, 십오 년 뒤에 주택가격이 정상화될 경우도 있을 거고, 그 대신에 옵션을 매번 말씀드리지만 십 년, 십오 년 동안 집을 못 팔게 하는 거예요.
네.
못 팔, 만약에 판다. 판다 그러면 만약에 올라가지고 판다. 그럼 파는 금액에 정부가 지대한 역할을 했으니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정부가 가져가고 여기는 삼십 퍼센트만 주고 칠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는 다시 청년주택에 쓰고 이런 프로그램을 짜면 국민들이 박수치지 않을까요?
네. 음.
그리고 투기꾼 성격을 가진 영끌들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자본주의에서 아니면 비트코인하고 주식하면 다 구제해야죠. 그게 공정과 상식에 맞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laughs> 하여튼 음, 이러한 그 각계각층의 의견들, 네, 그리고 어, 하여튼 나와 반대되는 의견들을 특히 많이 수렴을 해야 뭐 거기서 좋은 어떤 돌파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 네, 생각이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만 듣기보다는 네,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 제가 톤이 좀 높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공정과 상식이 좀 맞춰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이 어, 참 어려운 상황이니까 많은 분들이 네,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해서라도 어, 뭔가 네, 어떤 조치들이 좀 필요하겠네요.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우리 부동산 시장 점검을 해봤습니다. 연세대학교 정경대학원 한문도 교수님과 함께했고요. 오늘 좋은 인사이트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